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2020에서 2022년 현대 팰리세이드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이 경험하기 쉬운 몇 가지 문제에 대해 언급하겠습니다. 번호 1. 영향을 받는 차량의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가 손상되기 쉽기 때문에 일부 2021 모델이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광유로 오염되었을 수 있는 브레이크 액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 문제로 인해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 내부 컵실이 확장됩니다. 손상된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 내부 컵실은 마스터 실린더에 의해 가해지는 유압을 감소시켜 휠의 제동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수리는 의심되는 차량의 브레이크 액 배출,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를 새 부품으로 교체, 브레이크 시스템을 새 DOT4 브레이크 액으로 채우고 purge하는 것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번호 2. 일부 2022년 모델은 블랙 스크린을 표시하는 경향이 있는 계기판 결함으로 인해 미국에서 리콜되었습니다. 수리는 피의자 차량의 계기판을 새롭게 개선된 부품으로 교체하고 이를 차량에 프로그래밍하는 것으로 이루어졌다. 번호 3. 이러한 차량 중 일부의 앞유리 와이퍼 모터의 내부 기어는 벗겨지거나 파손되어 앞유리 와이퍼가 작동을 멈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번호 4. 일부 2020에서 2022년 모델의 견인 히치 하니스 모듈 내부에 있는 회로 기판은 단락으로 인해 고장이 나기 쉽습니다. 이 부품의 고장 원인이 확인되면 이러한 장치가 미국에서 리콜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번호 5. 이러한 차량 중 일부의 steering column에 있는 worm shaft 베어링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소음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국의 현대자동차 대리점에서는 화면에 표시된 전체 수리 키트를 판매합니다. 불량 베어링을 제거하고 화면에 표시된 새 베어링을 설치하는 데 필요한 특수도구는 미국의 현대 대리점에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번호 6. 2020년 일부 모델의 자동 변속기 내부에 위치한 속도 센서는 오작동 및 조기 고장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 센서가 오작동하거나 실패하면 컴퓨터는 일반적으로 코드 P071,700, P072,100 및 P072,200을 저장합니다. 이 센서에 접근하려면 변속기의 밸브 본체를 제거해야 합니다. 번호 7. 일부 2020 및 2021 모델의 앞유리는 쉽게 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번호 8. 일부 2020년 및 2021년 모델의 에어컨 컴프레서 클러치는 조기 고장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에어컨 컴프레서가 작동하지 않아 교체해야 합니다. 번호 9. 일부 2020년 및 2021년 모델의 파노라마 선루프는 물체에 부딪히지 않아도 저절로 부서지는 경향이 있어 교체해야 합니다. 2020에서 2022년 현대 팰리세이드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이 경험하기 쉬운 일반적인 문제 중 일부입니다.